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폰 13과 프로 모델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이폰 13 시리즈는 현재 해외에서 사전 예약 진행 중이라 여러 인플루언서들이 실물을 받아서 게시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공개된 실물을 통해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폰 13 블루 색상의 패키지인데 파란색은 전작의 블루 색상보다 옅어져 하늘빛의 느낌도 듭니다. 개인적으로 용달 블루보다는 색상 자체가 매력있는 블루 계열의 색상처럼 보입니다. 아이폰 12의 블루는 너무 짙어서 판매 실적 또한 저조했으며 소비자들에게 눈길을 끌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아이폰 13 블루는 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 것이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이번 아이폰 13과 프로 시리즈의 실물 박스의 특징은 지금까지는 비닐이 박스 겉면을 감싸고 있었지만 이번 세대에서는 비닐을 완전히 제거한 애플이 늘 말하는 친환경적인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보호하는 소재도 종이이며 외부 비닐도 제거되었습니다. 구성품은 전작과 같습니다. C타입 라이트닝 케이블, 사용설명서, 유심 트레이 분리핀, 애플 스티커 한 장입니다. 충전 어댑터와 이어폰은 여전히 탑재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어쩌면 구경하기 힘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이폰 13과 프로맥스의 실물의 경우에도 박스 겉면은 블랙 색상이나 내부의 구성품은 모두 흰색으로 black and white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시에라 블루 색상은 정말 이번 아이폰 13 프로 시리즈의 핵심 색상으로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비닐 포장이 사라지고 종이를 뜯어서 박스를 오픈하는 방식인데 어떤 느낌일지는 국내 제품을 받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애플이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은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 아이폰 12 프로 맥스와 아이폰 13 프로 맥스를 비교해보면 디자인의 느낌은 큰 변화가 없지만 카메라 렌즈의 크기가 엄청 커졌습니다. 조금 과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인데요. 그만큼 카메라 성능이 좋아졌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만한 부분입니다. 전면 디자인은 전작 대비 확실히 노치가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약간은 거슬리는 느낌이 존재하기에 아이폰 14에서나 punch hole 디스플레이를 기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베젤의 사이즈 또한 전작과 유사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칩셋과 프로라인의 120Hz의 주사율을 빼면 큰 혁신은 없습니다. 하지만 프리미엄 스마트폰인 아이폰 13 시리즈라는 이유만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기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아이폰 13은 어느 정도의 판매고를 올릴 수 있을까요? 아이폰 13 국내 사전 예약은 10월 1일부터입니다. 만약 아이폰 13을 구매하게 된다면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것인데 저와 협업하고 있는 휴대폰 네이버 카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세한 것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사이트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접속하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폰의 달인이라는 네이버 카페입니다. 아이폰 13 가격 할인 혜택을 제공하며 애플워치 SE, 아이패드 7세대, 에어팟 프로 등 고가의 프리미엄 선택형 사은품을 받아볼 수 있으며 25,000원의 액세서리 구매 쿠폰을 제공합니다. 단 기기값 할인 혜택 적용 시 제공이 불가하며 선착순 이벤트 또한 진행하며 통신 3사의 가격 비교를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신속하고 친절한 응대로 고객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며 회원수가 50만 명에 이릅니다. 그렇기에 신뢰하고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초도 물량이 정해져 있어 사전 예약을 하더라도 공급 대비 수요가 많을 시에 제품 수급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조금이라도 빨리 예약하는 것이 이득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아이폰 13을 살지 프로를 살지 구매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